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배우 김강민입니다. 어, 지금부터 데이즈드와 지금까지 작업했던 작품들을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어, 보면서 느낀 점과 그때 일화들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우선 네, 뮤직비디오 끝나지 않은 이야기부터 보겠습니다. 벌써 육 개월이 됐네요. 음, 아, 이 첫 번째 이 전주 나올 때 여기는 어, 좀 수영장 같은 곳에서 했는데 사실 좀 추웠지만 되게 저도 잘 나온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이 해주셨던 모델 배우님과 나이 차이가 조금 나긴 했지만 어, 금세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게 저희가 또 촬영 처음부터 좀 뭔가 좀 연인 같은 그런 분위기를 내야 되는 씬들이 있어서 사실 좀 어색하긴 했지만 오히려 이분께서 더 많이 장난 많이 쳐주셔서 네, 저도 괜찮았습니다. 어, 이게 중간중간에 이 춤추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게 우, 웃는 게 진짜 웃겨서 웃는 겁니다. 이게 연기를 한 게 아니라 춤 못 추는 저를 보고 웃겨가지고 웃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날 뭐 다양한 의상을 입었지만 어, 좀 되게 화려한 의상들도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좀 뭐 좀 미국 그런 느낌이 나는 좀 타이트한 반팔 의상들도 입었고 셔츠도 입었고 의상이 이날 되게 다 예뻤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그 앉아서 이제 상자를 열고 그랬던 씬이 나오는데 이게 왜냐면 지금 컷 편집이 굉장히 빨라요. 한 씬을 찍었어도 조금 나왔다가 나중에 나왔다가 이 모든 장면들이 좀 그래서 어 이게 제가 지금 말하는 부분들이 계속 바뀌지만 이 상자 씬 같은 경우에서는 어 저희가 좀 아무래도 애드리브 같은 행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특별한 행동은 사실 뭐 같이 상자를 만진다 이거지만 뭐 상자를 쓰거나 뭐 상자를 건네주고 뭐 상자 가지고 장난치고 그 밖에 뭐 창문에서도 뭐 하트 이렇게 하는 거 애정 행각도 그렇고 다 보통 뭐 기본적으로 애드리브 행동을 많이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또 이 먼 산을 보며 이 회상을 하며 슬퍼하는 이 씬은 야외에서 이 잔디 씬에서 찍었는데 어, 되게 예쁘게 잘 찍힌 것 같습니다. 음, 어, 끝으로 갈수록 사실 이 노래 자체가 발라드다 보니까 이 슬픔의 감정이 많이 이끌고 가는데 어, 중간중간 좀 서로 애틋해 보여야 될 때 최대한 애틋해 보일 수 있, 있게끔 좀 표현, 표현을 하려고 했고 사실 슬픔을 표현할 때는 저희 둘이 같이 한 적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없, 없어서 슬픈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각자 서로 혼자 하다 보니까 그때 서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못 본 거에 대한 조금 아쉬움이 전 있긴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은 역시나 그 수영장 씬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날 어 이게 거의 반나절 만에 찍었던 영상인데 그래서 되게 옷도 많았고 어 뭐 씬에 대한 느낌도 굉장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었지만 제가 찍으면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훨씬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했던 작업이었습니다. 이 금수저를 촬영을 할 때 어, 성재 형과 촬영을 할 때는 사실 거의 완전 저의 뭐 초, 초반 촬영일 때 그 막 싸우고 했던 씬을 찍었어요.
저번에 수행평가 왜 그따위로 했어? 비 나왔잖아.
근데 그걸 또 밖에 찍은 게 아니라 세트장에서 찍었는데 진짜 안 친할 때 찍었던 씬인데 뭔가 어색할 수 있지만 안 친했기 때문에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돈 받았으면 대가 똑바로 해야지. 난 너 좀 쳐야겠다. 왜냐? 안 해.
왜냐면 서로 뭔가 대립되는 느낌과 이런 뭔가 좀 친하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이 잘 보였던 것 같아서 오히려 초반에 찍은 게 좋지 않았나 싶고 어 사실 이 금수저에서 장군이가 어 캐릭터 자체를 강약, 약강으로 잡아서 갔는데 사실 저를 비롯해서 이 저와 같은 이 아미쿠스 멤버들이 실제로는 굉장히 온순합니다.
넌 돈만 주면 뭐든 새끼니까 한 대에 만 원씩. 만 원. 처음 보는 친구인데? 아, 제가 불렀어요? 심부름 시킨 게 있거든요. 왔지? 봐봐. 잠깐.
굉장히 장난기도 많고 어, 뭔가 우리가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런 인물이었지만 어, 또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만드는 그런 재미가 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우리 집에 온 손님인데 그냥 갈 순 없지. 자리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거 말고 얘네 딴 거 같다.
음, 어, 그리고 이 성재 형을 제가 때리는 씬이 좀 있었습니다.
가뜩이나 돈 없는 애인데 금수저 보면 얼마나 갖고 싶겠어.
그때 항상 성재 형이 편하게 때려도 된다고 해서 편하게 때렸는데 그러다가 제가 한번 이제 맞는 씬이 생겼습니다.
박장군, 미안한데 나도 나름 살았거든.
근데 이백 퍼센트 진심으로 해서 하시더라고요.
우리 집에선 나도 나름 귀한 자식이라.
그래서 뭔가 아, 많이 아팠구나.
박장군, 가 있는데 이유는?
물론 조심하려 했지만 많이 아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 사실 장군이는 그렇게 뭐 맞아야죠.
승천.
네, 뭔가 아무리 강약 약강이다 보니까 조금 나쁜 구석도 굉장히 많고 집에서는 항상 아버님한테 그런 맞았던 거를 친구들한테 그렇게 좀 푸는 모습들이 많았어서 나쁜 친구입니다,
너 이글반에서 빠져. 너 빠지면 내가 삼십일 등이라 바로 싫어. 그렇게 못해. 넌 돈도 많고 잘나는 부모님도 있잖아. 나 이글반밖에 없어. 무조건 서울대 가야 돼. 넌 영원한 흑수저야, 이 새끼야.
돈으로 갑질하던 금수저들도
아주. 어.
나쁘지?
그리고 제가 촬영, 이거 금수 촬영하면서 어, 또래들이지만 또래들과 함께하는 학교 작품이지만 그럼에도 제가 거의 같이 한 사람들 중에서는 제일 어렸는데 어, 뭔가 제일 어린 사람이 제일 사람들 막 괴롭히고 막 이렇게 때리고
열받지? 기분 더럽지? 맞으면 그래. 너도 그 더러운 기분 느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참는데. 섭섭했어? 아니, 섭섭하게. 계승천 따라와.
계속해서 툭툭 튀어나오는 금수저 시절의 자아.
이러니까 저도 이게 맞나 싶긴 했지만 같이 해주신 분들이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저도 편하게 할 수 있었던 작품이었습니다.
인테리어 수준하고는. 박장군, 너 지금 나한테 말하는 그 태도 뭐지?
이것이 바로 근본 금수저?
음, 촬영을 하기 전부터 촬영 끝날 때까지 길다면 긴 시간을 함께한 작품이었어요.
그렇게 금수저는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의 불맛을 느끼는데,
근데 어, 뭐 되게 그러다 보니까 거의 작품이 끝났을 때는 삼, 사 계절이 지나갔던 것 같은데 저한테는 한편에는 그래도 뭐 여러 의미를 가져다 주는 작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어, 네, 패션 필름. 아, 예. 이 패션 필름은 어, 이때 되게 오랜만에, 물론 지금도 오랜만이긴 하지만 그 당시에는 더 오랜만인 것처럼 느껴졌어서 제가 좀 더 긴장을 많이 했었던 그런 촬영이에요. 뭐 눈이나 손, 발, 뭐 아니면 행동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포인트를 주면서 했던 작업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영상을 보면서 어, 저도 몰랐던 저의 모습들, 아니면 인상들, 아니면 저의 행동들을 발견할 수 있었고, 어, 그로 인해서 아, 이렇게 하면 좀 내가 이렇게 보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어, 좀 들다 보니까 뭐 뭔가 좀 어, 조심해야겠다. 예를 들어서 뭔가 제가 좀 눈을 평상시에 좀 이렇게 뜨는 스타일이라면 이게 뭔가 좀 차가워 보일 수 있, 있으면 어디 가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런 뭔가 좀 그런 좋은 효과를 주기도 했던 작업이에요. 저도 이거 되게 정말 어, 처음 이런 걸 작업해본 거지만 정말 느낌 있게 너무 잘 만들어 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어, 작품들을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어, 그 당시 시간들이 생각나기도 하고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오늘 DAZED KOREA와 함께한 화보 촬영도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